이십여 년 전 처음으로 셔터를 눌렀던 추억의 장소. 나무와 바람, 논이 어우러진 그날의 풍경은 아름다웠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논이에요. 우리나라를 다니다 보면. 그 공간 안에서 살아왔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되게 처음에는 궁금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논을 찍기 시작했는데,
이후 작가는 논을 사진으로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사진 속 논들은 사라져갔고, 그렇게 사람과 더불어 살아왔던 논이 점점 사라져가는 현실이 안타까웠습니다.
통계청에 내놓은 자료에 보면 일 년에 사라지는 논의 자료가 나오거든요. 백 년 정도 있으면 이제 논은 다 사라지더라고요. 그 속도를 유지한다면.
논은 사라지고 쌀의 가치는 부정되는 시대. 그래서 오늘 우리는 쌀을 다시 보려고 합니다. 세종시에 자리하고 있는 한 식당. 삼삼오오 모여 앉은 사람들이 즐거운 담소를 나누며 음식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눈치채셨나요? 이곳은 밥과 다양한 반찬으로 이루어진 한식 뷔페입니다.
패밀리 레스토랑이나 그런 데 가면은 좀 고지방, 고탄수화물 위주로 먹는다면 여기서는 단백질도 먹을 수 있고 야채도 먹을 수 있고 그래서 좀 영양적으로 좀 충족된다고 할까요?
더 건강 식단에 대한 관심도 많아졌고 그래서 한식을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고, 특히 이쪽 세종에 있는 분들은 자취하는 분들도 되게 많다 보니까 집밥이 되려 더 그리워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요즘 대세는 그야말로 한식입니다. 비록 사먹는 음식이지만 건강에 대한 걱정도 덜고 엄마가 해주시는 정성스러운 집밥처럼 허기진 배와 마음을 채워주니까요. 더욱이 한식은 예로부터 조상 대대로 먹어온 우리네 유전자에 각인된 전통 음식입니다. 흔히 외식하면 고기 좀 썰고 뜯어야지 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도 옛말. 사람들로 붐비던 그 많던 패밀리 레스토랑들은 다 어디로 간 걸까요?
이제 외식 시장의 주인공은 한식입니다. 특히 국내 한식 뷔페 시장은 웰빙 바람을 타고 급성장하면서 대기업의 격전장이 되고 있습니다.
외식에도 흐름이 있는데 일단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제 타 브랜드를 시작으로 이제 한식 뷔페가 붐이 일어나서 생기게 됐고요. 그 후로 이제 다른 이제 대기업들도 이제 한식 뷔페에 조금 예, 효험이 있겠다, 고객님들 반응이 충분하겠다, 고객님들 뭐 니즈의 충족을 충분히 해줄 수 있겠다라는 판단하에 작년부터 이제 한식 용품이 갑자기 확 확산되면서 예, 지금까지도 계속 예, 오픈을 앞두고 아직도 고객님들 반응도 꽤 좋은 상태라고 봅니다.
대전의 또 다른 식당. 식탁을 보니 찌개와 몇 가지 반찬이 전부인 소박하고 단순한 식단인데요. 아니 그런데 이 큼지막한 건 다름 아닌 밥통? 공깃밥이 아니라 커다란 밥통이 통째로 나왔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연기가 잘잘 흐르는 갓 지은 뜨거운 밥. 이렇게 뜨거운 밥 한 그릇이면 어떤 반찬과 먹어도 맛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덕분에 식탁은 금세 풍성한 느낌이 됐습니다.
먹으면서 다른 데보다는 약간 아우 참 성의껏 해주셨구나. 어? 대접받는 느낌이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냥 작은 식당인데도 그 느낌이 있어서 좋네요.
그런데 이 집은 어떻게 이렇게 갓 지은 밥을 손님들에게 내놓을 수 있는 걸까요? 비밀은 바로 밥솥입니다. 다시 말하면 밥솥들이죠. 뜨거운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밥솥 뚜껑을 열자 구수한 밥 향기가 코를 자극합니다.
집에서 밥을 해서 압력밥솥에 밥을 해서 밥을 바로 드시는 거하고 다음날 먹는 거하고 밥이 완전 틀린 맛이에요. 예. 이게 만약에 한 시간이 지나고 두 시간이 지나면 밥이 이 상태에서도 어쨌든 보온으로 넘어가면 밥이 틀려지는 거라 시간에 따라서 밥이 조금 맛이 져요. 예, 찰기도 틀려지고 맛도 틀려지고.
매일 먹다 보니 너무 익숙해서 존재감마저 느끼지 못했던 밥. 그 밥이 당당히 밥상의 주인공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밥이 주목을 받게 된 걸까요?
맛있는 밥 먹으면은 씹을 때마다 단맛이 나잖아요. 네, 그런 맛 때문에 값진 밥도 먹게 되는 것 같고.
직접 하는 맛있는 밥은 질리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계속 먹어도 밥은 먹어져요. 우리 김치 안 질리고 먹듯이 밥도 그래요.
농부의 봄은 논에서 시작됩니다. 한자로 답, 수전이라 불리는 논은 우리의 주식인 쌀을 생산해내는 중요한 공간이며 식탁에 놓이는 밥 한 그릇의 출발점이기도 하죠. 모내기꾼들이 논배미에 일렬로 서서 못줄 띄우고 구성진 소리 장단에 맞춰 모내기를 하던 모습은 사라졌지만 여전히 벼농사는 일 년 동안 고스란히 땀을 흘려야만 수확을 할 수 있는 심오한 작업입니다.
쌀을 주식으로 하는 우리나라는 쌀 이외에도 보리, 콩, 밀 등 많은 농산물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몇 해 전부터 식생활 개선이란 슬로건을 내걸고 영양가로 봐서 쌀에 못지않은 밀가루나 콩, 보리쌀 등을 섞어 먹도록 장려해왔습니다. 밀가루로 만들어지는 국수나 라면, 빵의 경우를 보면은 우리들의 구미에 맞도록 대량 생산해서 널리 보급되고 있는데, 요즘 일반적으로 분식을 하는 비율이 많아진 것은 국민들의 협조가 컸기 때문이라고 보겠습니다.
먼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만 해도 우리나라는 쌀이 부족했고 흰쌀밥은 아무나 먹을 수 없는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 불과 사십여 년 만에 세상은 백팔십 도로 변했는데요. 인구는 급격하게 줄어들고 젊은이들은 결혼을 기피하고 그러다 보니 가족 공동체는 붕괴되어 일 인 가구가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더욱이 요즘 사람들은 정말 바쁩니다. 먹고 살기 바빠 밥 해먹을 생각은커녕 아침도 거르고 밥 대신 빵이나 패스트푸드로 끼니를 때우는 것이 일상. 어쩌면 쌀을 안 먹는 게 아니라 쌀을 먹을 수 없는 사이가 돼버린 건지도 모릅니다.
오늘은요, 선생님이 사진 주머니를 가지고 왔는데 사진 주머니에서요, 어떤 사진이 나오나 한번 볼까요? 사진아, 사진아, 나와라. 야! 쌀을 가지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콩국, 쌀국수, 냉면, 냉면, 죽, 딸케이크.
아침밥을 먹어요 이야기하면서요, 우리가 같이 배지도 다루려고 해요.
이곳 유치원에서는 아이들과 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 밥 참 안 먹죠. 그래서 쌀에 대해 배우고 그 중요성을 아이들이 직접 느낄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건데요. 한식 열풍과 외식 시장 확대에도 불구하고 일 인당 쌀 소비량은 삼십 년 만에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흔히 밥값하라고들 하는데 그렇다면 그 밥값은 요즘 얼마일까요? 밥 한 공기에 쌀 백 그램이 소요되고 쌀 이십 킬로그램 기준 사만 원을 적용하면, 잠깐 놀라지 마세요. 밥 한 공기 값은 불과 이백 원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인은 하루에 밥값으로 얼마나 지출하고 있을까요? 한국인 일 인당 하루 쌀 백칠십이 그램을 소비한다고 하니 하루 두 공기가 채 안 되는 셈입니다. 밥값으로 환산하면 삼백사십오 원. 하루에 우리는 커피 한 잔에도 못 미치는 밥값으로 이 시대를 살고 있는 겁니다. 쌀 소비는 줄고 쌀값은 하락하고 뉴스에서는 쌀이 남아돈다고 합니다. 심지어 재고쌀로 사료를 만든다는 얘기까지 들립니다. 현재 쌀값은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이십일 년 만에 최저 수준.
우리가 밥숟가락을 놓은 사이 그 너머에서는 큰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논을 밭으로 변경해 타작물을 재배하거나 아예 논을 없애는 정책이 시행되고 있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전국의 논 면적은 급격히 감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금년에는 전국적으로 삼만 헥타르 정도를 논의 타작물 재배를 하는 것을 추진을 했고, 충남도 이천이백 헥타르 정도를 추진을 했습니다. 공급 과잉을 해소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논의 타작물 재배를 통해서 쌀의 공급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십 년간 논 면적은 가파르게 줄었습니다. 쌀 소비가 줄어든 만큼 그만큼의 논도 사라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논 면적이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쌀 생산량은 줄지 않았습니다. 쌀 생산 기술이 좋아져 오히려 단위 면적당 생산량은 증가 추세에 있는데요.
쌀의 평당 생산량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 그것은 우리가 자부심을 가져도 좋고요. 그만큼 우리는 그 쌀 생산 기술을 높은 수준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토지 생산성이라고 그러는데, 토지 생산성은 아마 세계 일, 이 위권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높은 그, 어, 쌀 생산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문제는 농민들이 체감하는 그런 어떤 그 생산성이라는 것은 쌀의 단위 시간 투입당 소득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면에서는 아직 우리가 어, 한참 더 노력해야 한다고 합니다.
가을 추수가 한창입니다. 한 해 동안 흘린 땀방울이 결실을 맺는 뜻깊은 날. 하지만 농부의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즐거워야 되는데 즐겁들 못하지. 다들 농민들 하는 말이야. 다 똑같은 심정. 작년에 십오만 원 하던 거 십이만 원 한다 수도 있고 막 그러니까 너무 안 나오지. 돈도 안 되고.
평생 논을 오가며 농사가 인생의 전부였던 농부. 그러나 올해도 쌀값은 지난해보다 이만 원이 넘게 떨어졌습니다. 게다가 창고에 쌓인 쌀이 무려 백칠십오만 톤. 내년 쌀값도 불안하기만 합니다. 한때 우리의 주식으로 귀한 대접을 받았던 쌀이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급기야 논을 갈아엎을 수밖에 없는 우리 농촌의 안타까운 현실.
정부는 올해도 절대농지 해제를 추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절대농지는 그린벨트처럼 농사 이외의 용도로는 사용할 수 없는 농지를 말하는데요. 지난 유월 말까지 해제된 절대농지는 팔만 오천 헥타르. 지금도 추가 해제가 진행 중인 가운데 최근 십 년간 사라진 논은 십칠만 헥타르로 이는 서울시 전체 면적의 세 배에 달합니다. 여기 점점 논이 사라져가는 것을 안타까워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신문사 사진 기자로 이십여 년 동안 전국 농촌 지역을 돌아다니며 논 사진을 찍고 있는 최수연 작가.
논빛이 이때가 가장 아름다운 빛인 것 같아요. 가을바람에 벼이삭들이 부딪히는 소리, 서걱서걱하는 소리, 그 소리 듣고 있으면 좀 마음이 편안한, 편하네요.
그의 사진 속에는 들녘의 풍경만이 아닌 농사가 삶의 바탕이었던 우리네 농촌의 이야기와 현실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벼농사 원래 되게 풍년이죠?
예, 예, 대풍.
예. 대풍이에요? 아, 좋으시겠어요?
아이고, 좋기는.
대풍이면, 예.
벼 수매해갖고 돈을 많이 받을 적에 벼값. 그때는 진짜로 비행기 타는 심리였지요. 뭐.
부모 세대의 기억과 함께 쓰러져 버릴 운명에 놓여 있는 논. 그 마지막이 오기 전에 소중한 논을 기록하고 증언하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느꼈다는데요.
우리 땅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었던 이 논들이 뭐 다음 세대, 다다음 세대에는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생각도 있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걸 기록해서 남겨두는 게 저의 일이 아닌가 싶어요.
하지만 시간이 흘러 사진 속 추억의 장소를 다시 찾아갔을 때 풍요롭던 모습은 간데없고 황량한 들엔 잡초만 무성한 채 논의 흔적조차 찾기 힘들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밀려드는 아쉬움과 안타까움에 그의 사명감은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모든 것들이 변해가는구나. 그 중에 하나 논도 변해가고 논도 사라지고 그 농사를 지었던 사람들도 이제 사라지고 나면 더 이상 어, 농사를 안 지으니까 예, 논도 이제 사라질 것이다. 이거는 우리의 생명과 관련된 거고 우리의 주식인 쌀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사라지는 거에 대한 그 안타까움 때문에 계속 기록하게 되는 거죠.
울산 지역 최대 전통시장인 태화시장. 손님들과 흥정이 오가고 시장엔 활기가 넘칩니다.
그럼 요렇게 일단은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그럼 요렇게만 드릴까요?
하지만 이곳엔 아물지 않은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
솔직히 끔찍하죠. 순식간에 물이 들어오니까 너무 끔찍하죠. 맞죠? 안 당해본 사람 몰라요. 물이 무서운 거 처음 알았어요. 정말. 이렇게 찼죠? 우리 여기가 좀 높거든요. 저기에 비해가. 저기에는 그냥 저 닭집 있죠? 닭집 저거 천장까지 완전히 거의 다 찼어요.
새롭게 시작하기까지 고통스러웠던 시간들.
옛날 있던 거는 암만 해도 우리가 한 십 년씩 썼으니까. 근데 올해만 지금 이러고 넘어가면은 괜찮은데 또 내년에도 똑같은 피해가 올까 봐 계속해서 그게 제일 겁나요. 다시 이렇게 다시 복구하고 그 했는 시간들, 그 시간들 생각하면 다시 정말 <laughs> 겪기 힘들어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재발 방지책을 빨리 세워주셔가지고 이런 일이 다시 안 겪었으면 좋겠어요.
이천십육 년 시월 오일 태풍 차바가 울산을 덮쳤습니다. 차에 집까지 물에 휩쓸려 떠내려가는 최악의 홍수 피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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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고야.
눈앞의 현실을 보고도 믿기지 않은 사람들은 영화 해운대에서 본 딱 그런 광경이었다고 말합니다. 이날의 홍수는 큰 인명과 재산 피해뿐만 아니라 사람들 가슴속에 끔찍한 상처를 남겼습니다.
수마가 할퀴고 간 자리는 온통 흙범벅입니다. 기습적인 폭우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것은 태화시장 주민들. 하지만 이곳 사람들은 이번 피해가 컸던 이유를 두고 인재라고 입을 모읍니다.
과거의 문제는 데이터 갖고 얘기 말씀드릴 수가 없는 상황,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왜냐하면 제가 강우량 기록을 찾아봤어요.
오늘도 주민들과 엘에이치공사 사이에 큰 목소리가 오갑니다.
시간당 백이십삼 밀리미터라는 거는 지금까지는 이 지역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강우량이었던 건 확실합니다. 개발 사업 하기 안 했으면은 이렇게 발생 안 했다라고 누가 장담을 할 수 있습니까?
혁신 도시가 생기기부터 물난리가 났는 거예요. 물난리가. 그냥 산하고 들하고 바다하고 있으면은 뭐 이런 현상이 나면 어떻게 돼요? 그럴 때는 현상이 이런 현상이 안 일어났단 말이에요. 이런 현상이.
자,
알겠어요?
기록적인 폭우에 어쩔 수 없는 자연재해라고 설명하지만 주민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는 모양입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하류 지역에도 전부 다 피해 없이 완벽하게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말씀이신데,
이곳에서 수십 년을 살았지만 이렇게 끔찍한 물난리는 처음이라는 겁니다.
물난리 났을 때는 하동은 갔다고 썼어요. 하동은 괜찮았다고. 알겠습니까?
이번 물난리의 원인으로 주민들이 지목한 것은 함월산 중턱에 자리하고 있는 혁신도시입니다. 온통 아스팔트와 콘크리트로 뒤덮인 대규모 혁신도시가 생기면서 땅으로 스며들지 못한 빗물이 아래쪽 태화시장을 덮쳤다는 겁니다.
전에는 여기가 농경지고 임야였습니다. 그때는 아무리 많은 비가 와더라도 전부 다 땅속으로 다 스며드는데 지금은 그런 것 없이 전부 다 주거지와 공공시설이 들어온 바람에 전부 아스팔트하고 이래 되면 빗물이 스며들 데가 없습니다. 그게 전부 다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유곡천을 따라서 전부 다 내려가니까 하부지역인 태화시장, 우정시장이 범람을 해가지고 완전 강이 됐습니다.
큰 비를 대비해 저류지를 만들었지만 쏟아지는 폭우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는데요. 이번 홍수 피해는 기상이변으로 인한 큰 비도 원인이지만 그 빗물이 땅으로 스며들지 못하도록 도시를 뒤덮은 콘크리트와 아스팔트 또한 원인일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총량이 일이 왔다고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땅속으로 초기에 스며드는 양은 한 그 영 점 육에서 영 점 팔 정도 됩니다. 그렇겠죠. 그러고 나머지 앉아 영 점 이에서 영 점 사만 이래 앉아 지표면으로 흘러 내려가서 저지대로 가는데, 그 상류에 개발이 돼 가지고 아스팔트라든가 콘크리트 포장이 되고 건물이 들어서고 하면은 거의 초반에 유출량이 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영 점 이나 영 점 일 정도만 땅에 스물다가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땅 위로 흘러내려 가지고 저지대로 모이기 때문에 유출률이 상당히 커져 버리게 되는 거죠.
울산 혁신도시는 여의도 면적보다 조금 큰 약 구십만 평. 구십 년대 논밭이었던 이곳의 땅들은 혁신도시가 들어서면서 무참히 파헤쳐졌고 공원 녹지 이십사만 평을 제외한 육십육만 평의 땅은 콘크리트로 변했습니다.
상습 침수구역이 아닌데 위에 이제 도시를 하면서 이때까지 그런 풍수해를 좀 막아주는 방지 역할을 했던 산림이나 이런 것들이 훼손되었고, 그리고 그것들을 하기 위해서 뭐 우수 저류지라든지 하수관거나 이런 것들, 배수관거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어 물론 법적으로는 했겠습니다만은 그게 기후변화를 내서 훨씬 더 많이 오는데 그게 대비하지 못했던 것이고요. 뭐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나타난 거죠.
하지만 이것은 비단 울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환경 오염으로 인한 기후변화로 몸살을 앓고 있는 지구촌. 지금도 도시화는 진행 중에 있고 곳곳에서 난개발이 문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이 무시무시한 재앙은 언제든 우리에게도 닥칠 수 있습니다.
너무 우리 과대평가해서도 안 되고, 어, 중요한 것은 논이 없어짐으로써 나타나는 그런 피해, 그것을 생각해보면 끔찍한 일입니다. 사실은. 논이 없어지면서, 물론 기본적으로 우리 식량자원이, 어, 축이 없어진다는 그런 면도 되겠지만은, 만약에 논이 없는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살아간다고 할 때에 나타나는 환경적인 재앙,
비가 내리자 논에 빗물이 스며들고 점차 물이 불어납니다. 지난 이천팔 년 람사르 총회에서 공식 습지로 인정받은 논. 실제 우리나라 전체 논의 저수 능력은 삼십육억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상류 쪽에 농경지가 물이 잠겨 있으면은 거기에서 이제 물이 고여가지고 거기 유수지 역할을 한다는 이야기죠. 물이 놀다가 쉬다가 하류에 물이 빠지면 그 물이 이제 빠져 이제 강으로 다시 나오기 때문에 하류에 홍수 피해를 그 경감시켜주는.
그 논이 가지고 있는 담수 기능, 그것이 평가를 하면 우리나라, 어, 이 댐 면적의 뭐 한 세 배 정도 된다고 그래요. 이렇게 많은, 어, 물을 이제 가두기 때문에 그 홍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그 기능이 아주 논이 탁월합니다. 이걸 우리가 경제적 가치를 한다면은 댐 건설 비용으로 친다면은 적어도 댐 수십 개는 만들어야 되는 이런 가치이기 때문에.